새로 산 스마트폰이 처음엔 정말 빨랐는데 몇 년 지나니까 거북이처럼 느려져서 속이 터지는 순간 경험해 보셨나요? 앱 하나 열려면 한참 기다려야 하고 전화 걸 때도 버벅거리고, 아이고 정말 답답하죠? 특히 우리 같은 연세에는 이런 기계 문제가 생기면 더 스트레스를 받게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비싼 돈 들여서 새 폰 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간단한 방법들만 따라 하시면 지금 쓰고 계신 스마트폰이 새 것처럼 빠르게 변할 거예요. 핸드폰 화면을 같이 보여드리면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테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본격적으로 다섯 가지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다섯 가지 방법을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우리 폰 속에서 몰래 숨어서 느리게 만드는 나쁜 녀석들을 찾아서 정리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 마치 집 청소를 하지 않으면 먼지가 쌓이는 것처럼 폰도 정기적으로 청소를 해줘야 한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전력을 많이 쓰고 있는 설정들을 바꿔주는 방법이에요. 이건 마치 전기 절약하는 것과 같은 원리죠. 세 번째는 우리가 자주 쓰는 앱들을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이고, 네 번째로는 폰의 저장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인터넷이 느릴 때 바로 해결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도 준비했어요. 많은 분들이 인터넷이 느리면 무조건 통신사 탓만 하시는데 사실은 우리가 간단히 해결할 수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러분, 이 모든 방법들은 복잡한 기술 지식이 전혀 필요 없어요. 제가 칠십 대이신 우리 어머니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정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준비해 주세요. 제가 보여드리는 화면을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 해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부터 차근차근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방법은 스마트폰의 화면 애니메이션을 끄는 건데 이걸 하면 정말 스포츠카처럼 빨라져요.
갤럭시와 아이폰 두 가지 모두 보여드릴게요. 먼저 아이폰은요, 톱니바퀴 설정 앱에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 손쉬운 사용 메뉴가 있어요. 여기를 눌러주시고 동작 메뉴를 찾아서 눌러주세요. 그 다음 맨 위에 동작 줄이기를 켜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갤럭시 핸드폰은 핸드폰을 켜신 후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시면 맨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이게 설정이에요. 이걸 누르고 아래로 내리시면 접근성 메뉴가 있습니다. 시인성 향상 또는 시각보조 메뉴를 찾아서 애니메이션 삭제 버튼을 눌러서 켜주세요. 이 설정은요, 앱을 열거나 화면을 넘길 때 부드럽게 움직이는 그 효과 보신 적 있죠? 화면이 살살 넘어가고 앱이 천천히 나타나는 그런 효과 말이에요. 예쁘긴 하지만 사실 이게 우리 폰의 힘을 꽤 잡아먹고 있거든요. 마치 차에서 에어컨 틀면 연비가 떨어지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보기엔 좋지만 실제로는 부담이 되는 거죠. 이걸 끄면 스마트폰이 즉각 반응한답니다. 이 설정을 바꾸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제가 처음 이 방법을 써봤을 때요, 내 폰이 이렇게 빨랐나? 하고 깜짝 놀랐거든요. 특히 나이가 드신 분들은 애니메이션보다는 빠른 반응 속도가 훨씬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앱이 바로바로 열리고 화면이 술술 넘어가거든요. 처음엔 좀 어색할 수도 있는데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언제든지 다시 되돌릴 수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어떠신가요? 따라오기 쉬우셨죠? 다음 바로 두 번째 방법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방법은 스마트폰 다이어트예요. 사용하지 않는 앱들과 쓸모없는 파일들이 쌓이면 우리 폰이 무거워져서 느려지거든요. 마치 가방에 짐을 너무 많이 넣으면 무거워지는 것과 같은 이치죠. 또는 집안에 물건이 너무 많으면 정리도 안 되고 찾는 것도 어려워지는 것처럼요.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앱들이 설치되어 있어요. 처음 폰을 샀을 때 이미 깔려있던 앱들도 있고 뭔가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깔다 보니까 어느새 수십 개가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중에서 정말 자주 쓰는 건 몇 개 안 돼요. 나머지는 그냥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거죠. 이번에도 톱니바퀴 모양 설정에 들어가셔서 일반 메뉴 누르시고 저장 공간 메뉴를 찾아주세요. 그러면 핸드폰에 깔려있는 앱들이 쭉 나오는데요. 여기서 최근 사용 날짜를 누르셔서 맨 밑으로 내리시면 아주 오랫동안 사용을 안 한 앱들이 보이실 거예요. 이 앱들은 과감히 지워주세요. 추가적으로 쭉 보시고 사용을 잘 안 하는 앱들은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갤럭시입니다. 갤럭시는 디바이스 케어 눌러주신 후 저장 공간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조금 내리셔서 애플리케이션 눌러줍니다. 그러면 핸드폰에 깔린 앱들이 다 보여지는데요. 여기서 잘 사용 안 하는 앱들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나중에 필요하면 다시 설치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큰 파일 탭에서 오래된 동영상이나 사진들도 체크해서 필요 없는 건 지워주세요. 마지막으로 휴지통 비우기도 잊지 마세요. 삭제한 파일들이 휴지통에 남아있으면 여전히 저장 공간을 잡아먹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스마트폰이 날씬해지면서 속도도 쑥쑥 올라갑니다. 꿀팁 하나 더 드릴게요. 구글 드라이브나 아이클라우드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중요한 파일들은 백업하고 폰에서는 지울 수 있어요. 그러면 공간 걱정 없이 정리할 수 있답니다. 처음엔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한번 해놓으면 정말 편해요. 자동으로 백업도 되고 언제든지 다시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정리 작업을 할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가족 사진이나 중요한 동영상들은 꼭 다른 곳에 보관해 두세요. 실수로 지워버리면 다시 복구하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특히 손자, 손녀들 사진이나 가족 모임 영상 같은 건 정말 소중하잖아요. 세 번째 방법은 우리 모두의 필수 앱인 카카오톡 정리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거든요. 카톡에서 주고받은 사진들, 동영상들, 파일들이 몰래 저장 공간을 엄청나게 잡아먹고 있어요. 특히 가족단체 채팅방이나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주고받은 자료들이 정말 많이 쌓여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손자가 보낸 동영상, 친구가 공유한 뉴스 기사, 동네 모임에서 올린 공지사항 사진들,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는 작아 보여도 쌓이고 쌓이면 엄청난 양이 되어요.
제가 한 분의 폰을 확인해 봤는데 카톡만으로도 몇 기가바이트씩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이거 정리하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우선 캐시 삭제부터 해보세요. 이 방법은 아이폰, 갤럭시 동일합니다. 우선 카카오톡 앱을 켜시고요. 맨 위 오른쪽에 톱니바퀴 설정 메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 설정을 눌러주신 후 밑에 데이터 및 저장 공간 메뉴를 찾아주세요. 임시 데이터 삭제를 눌러주시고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건 임시 데이터만 지우는 거라서 채팅 내용은 안전해요. 그 다음엔 채팅방 파일 정리를 해보세요. 카카오톡 앱에서 톱니바퀴 설정으로 들어가시고 똑같이 데이터 및 저장 공간 메뉴에서 채팅방 저장 공간 관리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채팅방별로 쌓인 사진들, 동영상들을 확인하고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만약 모든 채팅방 데이터를 한 번에 지우고 싶으시면 전체 미디어 삭제를 선택하시면 돼요. 단, 중요한 사진이나 동영상은 꼭 미리 백업해 두세요. 이 방법은 주기적으로 해주시면 좋은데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카톡 정리를 해주시면 항상 깔끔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또 하나 알려드릴 팁은 카톡에서 자동 저장 기능을 끄는 건데요. 설정에서 데이터 및 저장 공간에 들어가시면 맨 밑에 모바일 데이터 사용과 와이파이 사용에 들어가셔서 미디어 자동 다운로드를 꺼주시면 됩니다. 이걸 꺼두시면 앞으로는 받은 사진들이 자동으로 저장되지 않아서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필요한 사진만 직접 저장하시면 되거든요. 네 번째 방법은 스마트폰이 알아서 속도를 관리하게 만드는 거예요. 백그라운드에서 몰래 돌아가는 앱들이 메모리를 잡아먹으면 속도도 느려지고 배터리도 금방 닳거든요. 아이폰은 배터리 메뉴에 들어가셔서 배터리 성능 상태 및 충전을 찾아주세요. 여기서 최적화된 배터리 충전을 켜주시면 됩니다. 갤럭시는 설정에서 디바이스 케어를 찾아주세요. 배터리 메뉴 눌러주시고 쭉 내리셔서 배터리 관리 모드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최적화 모드 체크해주시면 됩니다. 이걸 체크해주시면 스마트폰이 백그라운드 앱들, 메모리, 불필요한 데이터들을 자동으로 정리해줍니다.
이 기능은 스마트폰의 자동 세차 같은 거예요. 주기적으로 눌러주시면 항상 쾌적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하루에 한 번 커피 마시시면서 습관적으로 눌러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한 번, 또는 저녁에 뉴스 보시기 전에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좋아요. 이 최적화 기능을 쓰시면 메모리도 정리되고 불필요한 프로세스도 종료되고 임시 파일들도 깨끗하게 지워져요. 그래서 폰이 항상 상쾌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거죠. 특히 여러 개의 앱을 동시에 쓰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은 보너스 팁인데 인터넷이 느려질 때 쓰는 방법이에요. 와이파이가 끊기거나 데이터 속도가 거북이처럼 느릴 때 있잖아요. 이건 네트워크 설정이 꼬였을 때 생기는 문제일 수 있어요. 설정에서 일반으로 들어가서 초기화를 찾아주세요. 여기서 모바일 네트워크 설정 초기화나 네트워크 설정 초기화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면 와이파이, 블루투스, 데이터 설정이 초기화돼요. 단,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다시 입력해야 하니까 미리 메모해 두세요. 이 방법은 인터넷 끊김이 잦거나 느릴 때 특히 효과적이에요. 여러분, 이 다섯 가지 방법만 따라 하셔도 정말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실제로 이 방법들을 쓰신 분들이 어머, 이게 내 폰이 맞나? 하고 깜짝 놀라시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방법들이 완전히 무료라는 게 제일 좋은 점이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방법들을 정기적으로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한 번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습관으로 만드시면 폰이 항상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마치 우리가 매일 양치를 하고 세수를 하는 것처럼 폰도 정기적으로 관리해 주시면 오래오래 잘 쓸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런 걸 하시면서 스마트폰에 대한 이해도 늘어나실 거예요. 아, 내 폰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하는 걸 알게 되시면 더 자신감 있게 쓰실 수 있거든요. 또한 이런 지식을 가지고 계시면 세대 간 소통에도 도움이자 여러분.
오늘 배운 다섯 가지 마법 같은 방법들 어떠셨나요? 정말 놀라운 변화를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애니메이션 끄기, 앱과 파일 정리, 카카오톡 청소, 자동 최적화, 그리고 네트워크 초기화까지. 이 방법들만 주기적으로 따라하시면 비싼 새 폰 안 사도 지금 쓰고 계신 스마트폰이 정말 날아다닐 거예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들로 이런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니 말이에요. 사실 처음엔 저도 반신반의했어요. 이런 간단한 것만으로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직접 해보니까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더라고요. 이 방법들이 효과적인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우리가 스마트폰을 쓰다 보면 모르는 사이에 여기저기서 조금씩 속도를 떨어뜨리는 요소들이 쌓이거든요. 마치 집안 곳곳에 먼지가 쌓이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걸 정기적으로 청소해주면 항상 깨끗하고 쾌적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거죠. 특히 첫 번째로 알려드린 애니메이션 끄기는 정말 즉각적인 효과를 느끼실 수 있어요. 사실 이런 기능들은 젊은 사람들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아시고 나면 오히려 젊은 사람들한테 가르쳐 주실 수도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인 앱과 파일 정리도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앱들이 설치되어 있고 사진이나 동영상들도 엄청 많이 쌓여 있거든요. 이런 걸 정리하는 게 처음엔 좀 귀찮을 수도 있는데 한번 해놓으면 정말 시원해요. 마치 대청소를 하고 나서 느끼는 그 개운함과 비슷해요. 세 번째 카카오톡 정리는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시는 부분이에요. 카톡에 이렇게 많은 파일들이 쌓여 있는 줄 몰랐다고 하시거든요. 특히 가족 단체방이나 친구들과의 채팅방에서 주고받은 사진들, 동영상들이 정말 많이 쌓여 있어요. 이런 걸 정리하면 저장 공간도 확보되고 속도도 빨라지니까 일석이조죠. 네 번째 자동 최적화 기능은 정말 편리해요. 이걸 습관적으로 써주시면 항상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또는 저녁에 뉴스 보시기 전에 한 번씩 눌러주시면 돼요. 마지막 네트워크 초기화는 정말 강력한 방법이에요. 인터넷이 느려서 스트레스 받으셨던 분들한테는 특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다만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다시 입력해야 하니까 이 점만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 이 다섯 가지 방법을 다 따라 하셨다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느끼셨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걸 한 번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정기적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런 정리를 해주시면 항상 빠른 속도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런 방법들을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해보세요. 서로 도와가면서 하면 더 재미있고 혹시 막히는 부분이 있어도 함께 해결할 수 있거든요. 스마트폰은 이제 우리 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도구가 되었잖아요. 가족들과 연락하고 사진도 찍고 뉴스도 보고 쇼핑도 하고 이렇게 중요한 도구를 좀 더 편리하고 빠르게 쓸 수 있다면 삶의 질이 많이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방법들이 완전히 무료라는 게 제일 좋은 점이에요. 새 폰을 사려면 몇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도 넘게 들어가는데 오늘 배운 방법들은 한 푼도 들지 않으면서도 새 폰 못지않은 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을 투자해서 배우신 것들이 앞으로 몇 년 동안 계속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런 방법들을 알고 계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알려주실 수 있잖아요. 이웃들이나 친구들이 폰이 느리다고 고민하고 있을 때 여러분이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죠. 아, 그거 나도 알아. 이렇게 하면 되라고 말하면서 도움을 주실 수 있어요. 정말 뿌듯한 일이죠. 어려운 기술적인 지식 없이도 이렇게 실용적인 방법들을 배우셔서 직접 써먹을 수 있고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런 걸 통해서 디지털 세상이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다는 자신감도 생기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방법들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처음엔 좀 낯설 수도 있지만 한두 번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마치 처음 스마트폰을 배울 때처럼 말이에요. 처음엔 어려웠지만 지금은 자연스럽게 쓰고 계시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혹시 따라 하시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보세요. 최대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들이 여러분께 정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들에게도 이 유용한 정보를 공유해주세요. 모두의 스마트폰이 빨라질 수 있도록 말이에요. 여러분의 스마트폰이 앞으로 쭉 빠르고 쾌적하게 잘 돌아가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건강하세요.